구속사 오 분 메시지. 오늘의 말씀은 구속사 시리즈 제오 권 영원한 언약의 약속 내용 중 존귀한 사람의 창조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에 대해 살펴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볼 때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말씀이 여러 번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님이란 단어는 히브리어 엘로힘인데 이 단어는 문법상으로 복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단수의 동사가 따르므로 단수의 개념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히브리어 엘로힘은 복수의 형태이면서 단수의 하나님을 가리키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공동사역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첫째로 만물은 성부 하나님에게서 창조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 말씀 볼 때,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누구누구에게서라는 표현은 헬라어 에크라는 단어로서 누구누구로부터, 누구누구로 말미암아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만물의 출처와 기원이 성부 하나님, 즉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직접적인 창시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만물은 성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 하반절 말씀 볼 때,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미암고라는 표현은 헬라어 디아라는 단어로서 누구누구를 통하여, 누구누구로 말미암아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만물이 성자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창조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볼 때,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참빛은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지어졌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로 성자 하나님께서는 모든 창조의 수행자이셨으며 성부 하나님과 함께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만물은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 볼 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창조 사역 시 수면에 운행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하나님의 신의 이 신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루아흐로서 기운이라는 뜻입니다. 시편 삼십삼 편 육 절 말씀 볼 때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입기운의 기운이라는 표현도 히브리어 루아흐입니다. 따라서 우주 만물은 성령 하나님에 의해 창조가 되었던 것입니다. 시편 백사 편 삼십 절 말씀 볼 때 주의 영, 즉 루아흐를 보내어 저희를 창조하사 지면을 새롭게 하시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령 하나님께서는 사람 창조 시에 하나님의 기운을 넣으시고 새롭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창조의 완성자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물의 창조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공동사역이듯이 사람의 창조 역시 삼위일체 하나님의 공동사역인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볼 때 하나님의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는 하나님을 가리키면서 문법상으로는 복수 형태입니다. 따라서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최고의 모습으로 창조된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오늘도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